우리 지역이 전통시장 자체가 지금 상당히 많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고객을 유입하기도 상당히 어렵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문화와 그다음에 먹거리, 그다음에 축제 이런 것들 다양하게 접목시켜서 우리 골목시장을 특성화시키는 부분, 이런 부분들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축제, 그다음에 주말장터, 그다음에 다양한 이벤트, 그다음에 먹거리, 특화 먹거리 개발 이러한 것들을 활용해서 지역 관광객들이나 이런 분들을 많이 유입할 수 있는 부분들을 저희가 찾아내기 위해서 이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우리 지역민들이 같이 협업해서 할 수 있는, 그리고 적극적인 참여, 그 다음에 이분들의 어떤 마인드가 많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상인 교육을 통한 많은 마인드 변화와 그 다음에 이 지역민들이 어떤 이 사업을 위한 어떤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우리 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지자체, 그러니까 면이라든가 군이라든가 이런 부분 지자체에서의 적극적인 지원, 그 다음에 관심, 그 다음에 지역민들에 대한 어떤 협력, 이런 것들이 있어야만이 우리 전통시장이 살아남고 그 다음에 관광객들이 활성화되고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예천에서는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특히 용궁에 5억 2천만 원의 사업비를 들여서 국민생활형 전통시장을 육성을 하게 됩니다. 특히 이곳 용궁은 낙동강의 지류인 내성천이 합류되는 회룡포와 또 낙동강 700리 마지막 주막 삼강주막이 있어서 천혜적인 그런 관광 자원을 갖고 있고, 또 우리 용궁에서만 맛볼 수 있는 용궁 순대와 용궁 오징어 불고기, 또 용궁 묵들이 있기 때문에 많은 관광객들이 와서 체험하고 먹으면서 좋은 시간을 보내실 것 같습니다.